온도 측정 한번 하겠습니다.
삼십칠 점 오까지 정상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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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상입니다.
내가 여기 서 있어서 그런가 올라갈란다.
이마에다 가만히 계시죠?
하루에 몇 번씩 한다.
어, 가만히 계세요.
정상입니다.
정상입니다.
이거를 소독을 하라고 한 번 할 때마다. 이걸 드리는데 시골에서도 그냥 안 해.
안 이마에도 안 됩니다.
소독 안 해?
아, 이마에도 안 됩니다.
아, 아니면 안 된다고?
네, 이거는 비접촉.
처음 봐.
네. 처음 바로.
낮게 나오는데 뒤에다가
몇 따졌다고 그래요?
뭘 정상이야? 좀 모자라는데?
네, 조금. 이거밖에 안 나왔어요.
이십구 점 육이 말이 되는 기계가 잘못됐지.
잘 안 나와.
네.
네.
기계가 나쁜 거라면 찬성한다는
다시 체크하겠습니다.
왜 기계가 잘 안 돼요?
아, 이게 너무 많이 사용하니까 됐다 됐다.
아, 그치.
네.
예.
됐습니다. 삼십육 점 오 도. 정상입니다. 삼십육 점 오 도.
왜 이렇게 안 나와?
여기.
삼십오 점 오 도. 감사합니다.
제 몸에 문제가
정상입니다.
아, 한 방에 정상이잖아.
정상입니다.
몇 도예요?
삼십오 점 오 도.
제가 지금 몸에 뭐, 뭐, 체온이 너무
손소독 한번 부탁드릴게요.
자꾸 낮게 나오는데 이게 아마 밖에 좀 있다가 오셔가지고.
네, 그래서 그런 거겠죠? 네. 일단 너무 높은 건 아니에요.
아, 네.
나 지금 뭐, 지금 머리에 문제가 있나 봐. <laughs> 머리가 이십칠 도야. <laughs>